자, 컴퓨터 초보를 위한 실시간 상담부터 세팅까지 예, 꺼누컴 KCM 레이디스 종최전 시작이 됐습니다. 아, 뭐 지금 이영한 해설 말 잘한다, 뭐 고정으로 가자. 이것도 경질제도 한번 둬볼까?
해설 약간 제가 이 KC 오면서 약간 노리는 게 많네요.
<laughs> 지금 사랑이가 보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감독도 약간 노리고 있고, 좀, 그래서 오늘 좀,
걸려있는 게 많아요. 감독이냐 해설이냐, 안정적인 해설이 낫지 그래도. <laughs> 예, 그렇습니다.
열심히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조촐하게 20만 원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제는 제가 큰일 날 뻔했죠. 제가 괜히 20만 원이 좀 단촐해 보여가지고 9W가 돼가지고 40으로 올렸다가 all kill 나올 뻔했어요.
네.
All kill 나올 뻔해서 아니 왜 도재욱 왜 이렇게 잘하죠? 근데 다행히도 김성대가 중간에 끊어줬습니다. <laughs>
약간 김성대 선수도 뭔가 소리 없이 강한 스타일이에요.
야, 그러니까
뭔가 특출나게 뭔가 잘하는 이런 이미지를 보지 않는데 굉장히 기본기 탄탄하고 게임을 잘 풀어나간 선수이기 때문에
반에서 1등은 아니지만 늘 5등 안에 드는 정도?
항상 상위권에 오르는 실력 있는 선수고, 자, 좀 경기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투혼, 현재 테란이 11시에 위치해 있고 프로토스가 1시에 위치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네네.
이렇게 됐을 경우 테란이 세 번째 command를 보통 12시 쪽으로 많이 가져가게 돼요. 근데 테란의 command 위치가 12시 쪽이기 때문에 프로토스가 훨씬 더 공격하기 수월하고 테란은 방어하기가 더 어려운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뭔가 초반 찌르기 빌드로 승부를 갈 것 같은데 지금 프로토스 선수는 약간 땡더블, 게이트 없이 넥서스를 가져가는 빌드 준비하고 있거든요.
예. 네. 자, 임진묵 감독이 과연 어떻게 판을 짜줬을까? 오늘 만약에 솔직히 뭐 여러분도 공감하실 거예요. 이 테란 라인업 가지고 오늘 최종 생존 우승을 시켰다 그러면 정말 덕장, 지장, 용장 막 온갖 칭찬이 다 쏟아질 겁니다.
근데 지금 되게 중요한 상황이 나왔어요.
더블. 더블.
땡더블을 가져갔는데 테란이 11서치라는 빠른 서치로 넥서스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나와요.
그렇죠.
이러면 이제 프로 선수들 남자 경기 사이 기준으로는 보통 이렇게 되면 치즈를 가면 끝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래로 내려가요. 아래로. probe는 아래로 내려가요.
게다가 프로토스는 서치가 늦은 상태.
자, 봤어요.
일단 넥서스로는 SCV를 못 본 상태.
그렇죠.
자, 여기서 게이트만 슬쩍 보고 예, 프로토스는 저 SCV 존재를 아직 몰라요.
자, 확인했을 때 과연 오, 뭐야. 몰라.
자, 일단 안 보여주는 게 낫거든요.
그쵸.
테란 입장에서 난 아직 널 못 봤었는데 지금 봤죠?
예, 보여줬어요.
네, 자, 이러면은 사실 프로토스 입장에서, 애공 선수 입장에서 약간 찝찝하거든요. 아, 이거 치즈 올 가능성 커 보이는데 뭔가 약간 좀 불안한데, 들켜가지고 좀 불안한데 라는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또또 선수가 어떤 판단을 내릴지.
들켰으니까. 예. 자, 일단 팩토리 가고 있고요.
대각 한번 찔러본 다음에 센터 찔른 다음에 예, 센터 들러서 이제 11시로 가고 있는 probe.
바로 11시로. 네.
예, 예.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넥서스를 보고 나서 팩토리를 지었는데 넥서스 위치를 봤으면 땡더블이란 걸 봤으면 좀 팩토리를 전진해서 지어도 되거든요. 근데 이 약간 네, 지금 근데 약간 또또 선수의 심시티는 전진 게이트나 zealot 찌르기를 막기 위한 심시티예요.
그렇겠죠? 나가 있는 SCV 있으니까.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공격 나가기에는 경로가 더 많이 걸리기 때문에 팩토리 위치는 조금 변경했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들고요.
보니까. 예. 네. 자, 나중에 언젠가는 이제 또 완성형이 되겠죠. 여성 선수들은 이제 현재 진행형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자, probe 커트 가능한가요? 다다다당.
아, 이거 정찰 probe 끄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치즈를 나온지 안 나온지를 저 probe가 확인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들키느냐 안 들키느냐. 예, 예. 자, 예, 이벤트는요, 꺼누컴 TV에게 한번 여쭤보시면 대답을 잘 해주실 겁니다. 자, 이거 뭐죠? 예.
근데 약간 마린을 계속 찍고 있는 걸 보니까 한번 치즈각을 잴 것 같고, 지금 SCV가 probe 시야를 좀 미네랄 시야를 잡고 지금 치즈가 나오고 있거든요. 테란 SCV.
자, 끌고 나오고 있죠. 자, 이거는 제대로 되는 거죠.
네, 자 여기서 여기 컨트롤 싸움 되게 중요해요.
자, 컨! 컨. 오! 또!
우와, 이 마린 컨트롤이, 야, 방금 컨트롤 너무 좋았거든요.
또! 또! 야! 뭐죠?
게다가 vulture 나와야 돼.
Vulture 나왔어요?
vulture 뛰어가야 돼요. 이거 놀고 있으면 안 돼요.
오오오오오.
이 컨트롤 싸움은 테란이 유리하거든요. 지금 SC 많이 데려왔기 때문에.
자, 진영을 어떻게 짜고 가느냐. 일단 SCV가 사이사이 파고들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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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신세계 여기 계시면 안 되지요.
아, 근데 마린이 놀고 있어요. 마린이 서 있어요. 아, 여기 서 있으면 안 돼요.
선생님 여기 계시면 안 됩니다.
vulture도 서 있거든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vulture도 서 있어.
벙커. 뭐 선생님. <laughs>
SCV는 후발대 믿고 왔는데 뒤에 오는 애들이 없어.
후반대 안 와. <laughs> 진짜.
지금 그래도 지금 뒤늦게 도착했기 때문에 지금 dragoon 나오기 전에 어떻게든 벙커만 완성시키면, 지금 약간 아슬아슬해 보이거든요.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예, 벙커가 완성됐어요.
완성됐어요.
안으로 들어갑니다. Vulture 왔고.
근데 지금 자세히 보면은 테란의 본진을 보면 SCV가 별로 없을 거예요.
예, 예, 예.
네, 지금 SCV가 굉장히 없죠. SCV가 많이 죽었기 때문에 프로토스는 이거 넥서스를 내주고 게임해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예. 그렇죠. Probe가 바글바글합니다.
네, 일꾼이 이미 많고 테란은 지금 일꾼이 없는 상태.
예. 예. 8마리 정도 보이고 있네요.
네, 이걸 넥서스를 내어주고 다시 앞마당에 벙커를 사업될 때 걷어내고 나서 추가적으로 넥서스 건설하면서 압박하면 프로토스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예. 자, 나쁘지 않은 상황을 또 알고 있을까, 애공 선수가.
일단 천천히 dragoon도 이미 4기나 있기 때문에 조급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자, 사업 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테란이 원래 앞마당 command를 가져가야지 괜찮은 상황인데, 지금 vulture도 2기.
아, 저거 마인 심어야 될 vulture거든요?
그렇죠. Vulture가 어디 갔나? 이렇게 되죠.
마인 6개가 사라졌어요, 순간.
자, 리페어까지 해주고 있습니다만. 자, 넥서스 하나 취했습니다.
지금, 예, 이 벙커 라인이 깨지고 나서 뒤에 마인이 박혀야 프로토스가 옵저버 나가기 전까지 추가 전진을 못하기 때문에 테란이 좀 더 편안하게 command를 가져갈 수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 역으로 오는 프로토스의 압박을 테란은 어떤 유닛으로 막을 생각인지.
못하죠. 예. 자, dragoon이 6이나 쌓여 있습니다. 이제 마인이 아직까지는 자,
탱크를 찍고 있나요? mine up이 이제 됐나요?
펌핑 끝났어요. 마인 심어줍니다. 아, 그러니까 아쉬움은 뒤로 하고 나중에 또 발전하면 되는 거죠.
예. 이게 또 이렇게 되면, 예, 프로토스가 좀 압박이 가능해지고 이러면서 다시 넥서스를 가져가면 일꾼이 프로토스가 많기 때문에 상황이 괜찮거든요.
예. 예. 자, 마인을 촘촘하게도 매설을 했네요.
게다가 아직 테란은 command 두 번째 command를 못 가져갔기 때문에 command를 가져가기보다는 팩토리를 늘려주면서 two fac 타이밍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예. 예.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상황 자체에서 two gate에서 프로토스가 dragoon을 계속 찍어주면 two fac 타이밍은 먹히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예.
근데 만약에 테란이 command 가져간다고 생각하고 프로토스가 조금 더 부유한 플레이를 한다면 한 방은 있어 보입니다.
또 한번 위기가 올 수 있죠.
네.
자, 그러면서 vulture는 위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마인을 촘촘하게, 오, 애공의 센스.
와, 노련함이 느껴지는 dragoon 배치네요.
애공의 센스. 예. 어서와, 종최는 처음이지 같은 느낌.
자, 이러면서 또 vulture를 잡아내고 있고, 이러면서 넥서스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프로토스는 상황 자체는 현재까지는 부유하게 잘 풀어나가고 있고, 테란은 two factory에서 이제 애드온 달고 탱크 한 개 나온 상황.
예. 예. 자, 임진묵 감독의 속이 바짝바짝 타는 게 느껴집니다.
네,
자, command center.
초반의 상황은 테란이 괜찮았거든요.
예.
왜냐면은 빠르게 땡더블을 가져가면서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치즈로 충분히 이득 볼 수 있었는데 뒤에서 마린이 쉬는 바람에, 자, 그래도 한번 two fac에서 탱크를 잘 모아가지고 한번 타이밍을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command를 지어주고 있고요.
그렇죠. 예. 그래도 네. 일단 오늘 그 마린 컨트롤 합류가 좀 늦어서 그렇지 마린 컨트롤 봤을 때 앞으로도 기대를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은 전 들었습니다.
예, 컨트롤 능력은 굉장히 좋았어요.
그럼요.
근데 긴장을 하다 보면은 이제 랠리 포인트 실수나 유닛이 멈춰 있을 수 있는데 긴장 때문에 놓친 부분이지 컨트롤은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예. 긴장하죠. 그러니까 제가 시청자 여러분께 자주 드리는 말씀, 해보지 않으면 쉬워 보인다.
맞습니다. 이게 또 막상 대회 나오면은 또 긴장되다 보면 실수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럼요. <laughs> 자, 일단은 팩토리가 그 위에는 이제 예, 아카데미, 예.
네, 아카데미를 지어주고 있고요. 자, observer로 이제 command를 보게 되면 애공 선수는 이제 안도의 한숨을 쉬겠죠.
그리고 옵저버로 이제 상황을 봅니다. 그렇죠.
아, 상황 내가 괜찮다, 유리하다.
예. 그렇죠. 예. 풍래 형님, 난 역캠 경기가 더 재밌던데. 그러니까 수준이 높은 경기를 보시려면은 남자 종최를 보시면 되고, 나랑 내 친구 게임을 보고 싶으면은 <laughs> 이걸 보시면 돼요.
예. 아, 그죠. 그럼 이제 PC방 가가지고 우리 누구랑 친구랑 저쪽 붙는다 이러면서, 예, 그러면서 약간 친근한, 우리에게 익숙한 게임일 수 있거든요.
그럼요. <laughs> 짜장면 값 내기든 하든. 그렇죠. 그렇죠. 다 여러분입니다. 말 그대로.
네, 또 그런 재미가 있죠.
아, 진짜 그 색다른 맛이 있어요. 아기자기하게. 예, 이런 실수 같은 경우도 재미있고.
그리고 현재 토스는 지금 셔틀에 zealot을 태워주면서 어쨌든 터렛이 없기 때문에 이 셔틀 zealot은 언제나 이런 상황에서 이득을 보는 효율적인 유닛이거든요.
네. 그렇죠. 자, 시즈 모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옹기종기 위쪽에 모여있는 탱크 3대.
혹시 siege mode up을 돌리고 있는지 지금 업그레이드를 하나 돌리고 있는데 지금 정면 마인 제거하면서 압박하고 있거든요.
예. 자, siege up이
이거 만약 siege mode가 up이 안 되어 있으면 위험할 수 있어요.
자, 일단 dragoon들이 노크를 하고 있습니다. 탱크 쪽으로 zealot 내리면서
Zealot 내기가 탱크 3기 이기거든요.
잡아먹죠. 아, 무혈입성 1.4! 애공 취직!
애공.
9분 40초 만에